말씀에 은혜 있으시기 바랍니다. 잠깐 광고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우리 칸타타 우리 연주를 마치고 청소 있습니다. 그래서 다 참여하시고 함께 참여하면 아마 오랜 시간이 안 걸리는데 또 몇 분만 하다 보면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쨌든 조금 천천히 가시더라도 함께 청소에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맥체인 성경 읽기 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맥체인 책을 여러분 다시 구입하시고 또 한 달 동안 성경을 많이 묵상하는 가운데 은혜를 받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제자훈련은 오늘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소하는 일을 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여간 각 부서 부서마다 이번에 우리 토요일 날 우리 큰 행사가 있으니까 각 부서 부서마다 깨끗하게 정리하고 또 오랜만에 아마 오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교회가 어떻게 변했는지 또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하여간 청소하는 일에 함께 힘을 합쳐주시고요. 청소 구역은 뒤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만 꼭 구역이 아니더라도 손길이 여러 군데 필요할 줄로 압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협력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갈릴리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고 예수님께서 거기 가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물로 포도주를 바꾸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나타납니다. 사실은 제가 1996년 아마 제가 부임한 날짜가 3월 31일입니다. 그리고 4월 7일이 부활주일인데 그때 제가 이 본문으로 부활절 메시지를 전한 기억이 나고요. 제가 이렇게 살펴보니까 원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묵상하면서 은혜를 또 받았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이제 사흘째 되던 날 이렇게 나와요. 무엇으로부터 사흘째 되던 날, 이게 나오진 않지만 여기 사흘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에게 암시를 해줍니다. 부활의 사흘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그리고 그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그분이 무슨 일을 하려고 하느냐를 아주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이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첫 번째 이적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상태가 어떠냐면 포도주가 떨어진 상태의 세상이라는 거예요. 포도주가 떨어진 상태의 세상. 다시 말하면 그 시대 사람들에게 포도주는 잔치의 가장 중요한, 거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가장 기쁨을 주는 그런 음료인데 이 포도주가 떨어진 것은 파장했다는 겁니다. 그 잔치집은 끝났다는 겁니다.
지금 한참 흥이 돋아서 기쁨이 있고 노래를 부르고 사람들이 함께 모이면서 즐거워야 될 그때 포도주가 떨어지면 끝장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 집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셔서 새 포도주를 만들어주시고 그들에게 기쁨을 회복했던 이 사건이 예수께서 우리에게 부활을 통해서 주시는 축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런 곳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기쁨을 회복하는 곳. 사실 이 세상은 기쁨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기쁨이라고 할 것이 없어요. 기쁨이라고 하는 것 있지만 그 기쁨이라고 하는 것 그 자체들이 가만히 보면 사실은 별거 아닌 기쁨들이에요. 그리고 그 기쁨들이 거의 떨어져 가는, 이 세상에서는 기쁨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혼인잔치집에 들어가신 것은 바로 이것 때문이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들어가셔서 기쁨 떨어진 그 혼인잔치집에 기쁨을 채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이것이 주님께서 오신 가장 중요한 목적이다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요, 기뻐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기쁨의 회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 오면 거기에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세상에 나가면 사실 세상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갔다가 도리어 오히려 더 고난을 더 많이 겪고 갈등을 겪고 아픔을 겪고, 그러다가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만날 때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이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어떤 곳이냐? 사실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뻐하는 곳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곳이다. 그래서 밖에서는 소망이 없지만 교회 안에서는 소망이 있고 이 안에서는 주님께서 주신 기쁨을 다시 한번 누릴 수 있는 곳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게 교회 본질이고 하나님이 하려는 바로 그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주님께서는 웃음을 주시는 거예요. 사실은 기쁨이에요. 고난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살면서 또 교회라고 하는 것에 수많은 인간관계가 얽혀져 있기 때문에 또 인간관계에 부딪히고 또 그런 관계 속에서 우리가 갈등하고 고통을 당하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새롭게 날마다 만들어주시는 것을 체험하는 것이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 왔다고 그래서 막 기쁨만 넘치고 갈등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그것은 아니에요. 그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참 갈등 속에 살아갑니까? 얼마나 많은 아픔 속에서 부딪힘 속에 살아갑니까? 그럼 지난 한 주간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또 아직도 힘든 문제가 풀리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우리 주님은 기쁨을 회복시켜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그 기쁨으로 그 고난을, 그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 사실은 굉장한 복입니다. 굉장한 축복입니다. 세상에서 그냥 이런 위로와 이런 기쁨을 누리지 못한 사람은 그냥 얼마나 끌려다니는지 몰라요. 뭐 우리나라의 자살률이 세계에서 뭐 한두 번째 이렇게 한다고 그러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참 잘 사는 나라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가 이 정도로 이렇게 힘들다고 그러면 안 믿는 사람들의 생에는 볼 것도 없습니다. 그나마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그나마 이 고난 속에서 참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받아 살아가는 것이지, 하나님을 떠나 사는 사람들은 죽을 맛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 위로 속에 살고 있고 또 나올 때마다, 하나님께 나올 때마다 하나님 그 위로를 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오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로 우리 삶의 그 고난들을 잘 이어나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기쁨을 창조하시느냐는 겁니다. 제일 먼저 첫째는요, 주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여기 이 혼인잔치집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청함을 받고 그의 어머니도 청함을 받았어요. 그런데 예수가 누구인지를 아는 유일한 분이 그의 어머니였다는 거예요. 사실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의 정체를 사실은 잘 몰랐어요. 그 예수님을 랍비여 이렇게 불렀어요. 아주 훌륭한 분이라고 여겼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들은 처음에 그런 고백으로 따라오지 않았어요. 예수가 누군지 몰랐어요. 그러나 예수의 어머니는 예수를 알았어요. 어릴 때부터 동방박사들이 와서 한 이야기도 있고 또 그 성전에서 나오면서 예수님이 한 이야기도 있고 그는 마음의 그 말씀을 지켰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의 어머니는 예수가 누군 줄 아는 사람이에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첫 번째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의 시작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예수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거기에서 기적이 시작돼요. 예수가 누구냐는 거예요. 예수가 누군지 아는 사람 한 사람이라도 있고 그가 예수를 전적으로 신뢰하기만 한다면 거기에는 역사가 일어나요.
사실 우리에게 제일 부족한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부족하지 않습니까? 예수가 누구냐? 날마다 흔들려요. 하나님의 아들 맞아? 내가 그분을 믿는데 왜 이런 일이 있지? 항상 흔들리는 게 우리의 믿음이에요. 그 마리아는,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가 누구인지를 아는 유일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천사가 나타나서 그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셨다. 그래서 예수를 알았던 유일한 어머니가 거기 있었어요. 그래서 첫째 기적은요, 믿음이 출발이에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믿는 사람 하나만 있으면 돼요. 가정에서도요, 믿는 사람 하나만 있으면 돼요. 교회에서도요, 이 믿는 사람 하나 때문에 역사가 일어나요. 그 믿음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이적을 나타내 주시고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믿는 사람이 항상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믿어야 되는 거야. 믿으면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더냐? 믿기만 하면 된다. 첫째는 믿음 있는 곳에 역사가 나타난다. 그래서 예수의 어머니는 예수를 믿는 첫 번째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그 회복시키는 기쁨을 누리려면 첫째는 믿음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하여간 믿음이에요, 믿음. 첫째는 믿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여기 두 번째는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이렇게 고합니다. 3절에 보니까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게 저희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포도주가 없다면서 얘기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첫째는 주님을, 첫째는 믿는 믿음, 둘째는 고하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고 고하는 거예요. 예수님에게는요, 그냥 고하기만 하면 돼요. 예수님에게 우리의 어려움을 알리는 거예요. 주님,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님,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잔치집에가 파장 분위기입니다. 아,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하면서 주님께 고하는 거예요. 우리의 책임은 포도주를 만드는 게 아니에요. 우리 자꾸 그 책임을 지려고 그래요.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요. 아니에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뢰는 거예요. 우리의 책임은 뭐예요? 주님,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여기까지가 우리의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상을 하려고 그러니까 갈등에 자꾸 빠지는 거예요. 나는 못하는데, 나는 할 수 없는데, 포도주를 내가 어떻게 만들어? 우리는 포도주를 만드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아뢰는 사람이에요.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주님, 이렇게 됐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지금 잔치가 파장 분위기입니다. 나머지는 주님의 몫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해야 될 일은 이겁니다. 자꾸 하나님께 아뢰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주님께 가져오라고 그랬어요. 문제를 가져오라고 그랬지 문제를 해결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갈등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그래요. 그냥 가져오면 되는데 주님 가져오라는 거예요. 문제를. 문제가 뭐냐? 예, 포도주가 없습니다. 그래, 가져와라. 우리가 주님께 가져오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나머지는 하나님 몫이에요. 언제 만들 것인지 어떻게 만들 것인지 다 주님이 할 일이에요. 우리는 그냥 갖다 아뢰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가 있어요? 그냥 주님께 그냥 아뢰세요. 그냥 아뢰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래서 문제가 생겨요, 부족해요, 어려워요, 힘들어요, 아뢰십시오. 문제를 내가 해결하려고 할 게 아니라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주님, 문제가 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아뢰기만 하면 주님께서 그 문제를 맡으시는 거예요. 그럼 편안해져요. 여러분, 우리는요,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해결할 능력조차 없어요. 우리는 그냥 아뢰는 거예요. 주님, 문제가 있어요. 주님, 어려움이 있어요. 이건 불가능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주님께 아뢰는 거예요. 그럼 주님이 그걸 맡아서 알았다, 알았다. 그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 맡겨버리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여기 어떻게 일하십니까? 여기 먼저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하시든 그대로 하라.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무슨 말씀을 하시든 그대로 하라. 그대로 하라. 그러니까 여기 예수님께서 하인들을 불러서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예. 아, 왜 채우라고 하는데요? 그거 손 씻는 물인데요. 아, 그거 발 씻는 물인데요. 그 입구에는 그거 왜 물을 채우라고 합니까? 물어볼 것도 없어요. 그대로 하라. 예. 세 번째는요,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힘든 일이 뭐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이건 죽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요, 순종은 죽는 거예요. 차라리 나에게 뭔가를 하라고 하는 게 낫지. 차라리 나한테 뭐 사오라고 하는 게 낫지. 그냥 순종하라는 것은 그냥 죽으라는 거예요. 죽으라는 거예요. 시키는 대로 해라. 여러분, 현대인들은 시키는 거 얼마나 싫어합니까? 능동적인 것을 좋아합니다. 네가 뭔가 해라, 네가 뭔가 만들어라, 네가 뭔가 머리를 짜내라, 이걸 좋아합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그래요. 그대로 하라. 그대로 하라. 야, 항아리에 물 채워라. 아, 왜요? 가서 뭐 할 건데요? 좀 말 좀 해주세요. 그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 앞에서는 예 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 사람들의 머리에는 안 어울리는 거예요. 예? 바보입니까 내가? 바보입니까? 무슨 예합니까? 난 그렇게 못합니다. 이게 나예요. 이게 나. 주님의 길을 가로막는 나예요. 나. 주님 왜 그런지 말을 해주시든지 나한테 문제 해결하라고 그러지. 큰 걸 맡기지. 물 떠라고요? 아, 물을 채우라고요? 세상에. 나한테 그런 일을 맡겨요? 예, 그런 일을 맡겨요. 순종이에요. 근데 순종은 뭐예요? 죽는 게 순종이에요. 순종은 죽는 게 순종이에요. 그냥 죽는 거예요. 물 채워라. 예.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예. 그럼 그때부터 나머지는 하나님이 다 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연회장에 물 보더, 어? 웬 포도주? 아니 포도주 다 떨어졌는데 기가 막힌 포도주네. 아니 왜 진작에 갖고 오지 않았어 이거? 보통 집에서는 아주 좋은 포도주 있고 나중에 좀 싼 거 내는데 이 집은 어떻게 더 좋은 걸 감춰놨구만. 어디서 났어? 어디서 났어? 이게 하나님 일하는 거예요. 이게 주님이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역사예요. 몰라요, 우리는. 하나님 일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몰라요. 몰라요. 하나님이 일하는 거예요. 그냥 채워라, 예. 갖다 줘라, 예. 그게 비밀이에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셔요. 하나님이 하셔요. 그래서 갖다 줬더니 여기 포도주가 되는데 극상품 포도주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포도주가 떨어지는 파장 분위기의 그 잔치집을 새롭게 회복시켜서 참 기쁨을 주는 그런 공동체로 바꾸시는 것이 부활을 통해서 주시는 축복이다 하는 것입니다. 요즘 세상에서 기쁨이 없다고 합니다. 아우, 성취입니다. 더군다나 선거철 앞두고 얼마나 시끄러운지 몰라요. 얼마나 유언비어가 난무하고 얼마나 복잡하고 저 북한하고 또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직장에서 얼마나 수근수근거립니까? 그러나 결국은 포도주가 떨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 주님이 오신 것은 새 포도주를 주셔서 진정한 새 기쁨을 주시겠다는 것이 주님의 계획이에요. 그리고 그 사흘째 되는 부활로 말미암아 기쁨이 없는 우리들에게 참 기쁨을 주시겠다는 것이 주님의 계획입니다. 우리가 주님이 어떤 분인 줄 알고 주님께 아뢰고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할 때 남은 일은, 진짜 일은 주님이 하는 거야. 내가 일한다. 너는 순종만 해라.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셨던 것입니다. 이 부활주일 저희들이 정말 그 기쁨을 회복해서 여러분, 인생 정말 죽을 맛이에요. 살면 살수록 죽을 맛이에요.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아니면 버텨낼 힘이 없는 세상이에요. 주님께 나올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그 위로로 말미암아 우리 앞에는 이 경주를 힘있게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포도주가 떨어져가는 세상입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진정한 포도주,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저에게 소망을 주셨사오니 아버지, 이 부활주일 저희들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주님 슬픔과 고통과 그 피곤함에 이렇게 짓눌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부활하신 주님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께 모든 것을 다 맡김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성가대원들이 칸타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또 수고한 손길 위에 하나님의 큰 위로가 있게 하여 주시며 듣는 우리들에게는 하늘의 위로와 평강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이다. 아멘. 나이다. 아멘.